기본을 지키는 학생회 BASIC.
기본을 지키는 학생회 BASIC. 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생명과학대학 학생회 선거에 출마한 정후보 유전공학과 일구학번 김예진,
부 후보 식물환경 신소재공학과 이공학번 조하빈이라고 합니다.
이천이십 년 갑작스러운 코로나십구로 인해 많은 환경이 바뀌면서 여러분들의 생활에도 큰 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다.
그래서 저희는 지금까지 부족한 점들을 보완해 이천이십일 학년도에는 더욱 발전한 경희대학교 생명과학대학을 만들어 나가고자 합니다. 지금부터 저희가 준비한 공약 다섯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
첫 번째, 생명과학대학 건물 외벽 페인팅입니다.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건물 외벽 페인팅이 실현될 수 있도록 졸업생 동문 행사 등을 신설, 확대하여 기금체계를 마련하려고 합니다.
두 번째, 성적장학금 제도 개편입니다. 생명과학대학 일반 학우분들과 함께 운영회를 구성하여 기존의 성적장학금 제도의 문제점을 파악하고 이를 개편해 나갈 것입니다. 즉, 성적장학금으로 인해 피해받는 학우분들이 안 생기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세 번째, 생명과학대학 학생회칙 개편입니다. 이천이십 학년도 총학생회칙 및 선거세칙이 변경됨에 따라 우리 생명과학대학 학생회칙도 이에 맞춰 개편해 나갈 것입니다. 뿐만 아니라 변경된 학생회칙이 잘 적용될 수 있도록 학생회 구조도 새롭게 조정될 예정입니다.
네 번째, 학과 홍보 및 단과대학 교류 활성화입니다. 생명과학대학에 속해 있는 학과의 소개와 자랑이 담긴 영상을 제작하여 업로드함으로써 학과 입지를 향상시키고자 합니다. 뿐만 아니라 각 단과대학 학생회와의 지속적인 소통을 통해 공모전 및 공동행사를 개최할 예정입니다.
마지막으로 다섯 번째, 온라인 개강총회 및 오티 등 행사 개최입니다. 코로나십구 상황이 이천이십일 학년도에도 지속된다면 오프라인으로 경험하지 못한 개강총회와 오티 등을 온라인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.
저희가 준비한 공약은 여기까지입니다. 지금 제시한 공약 이외에도 생명과학대학 학우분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일 학년도 생명과학대학을 위해 저희를 믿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립니다.
지금까지 이천이십일 학년도 생명과학대학 학생회 선거 정후보 김예진,
부 후보 조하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